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laughs> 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Overlord 찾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발 1시, 1시, 1시. 상대가 1시면 돼. 상대가 1시면 돼.
준비 완료. 명령 확인.
11시 아니지? 됐다, 됐다.
알겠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여기 이제 Overlord가 일로 올 거거든요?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가 이제 Overlord가 일로 와. 이거는 됐다. 아, 이제 됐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이거 된 거 같은데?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이게 Overlord가 일로 오거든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 왜 없어? 저거 아니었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아, 저그가 아니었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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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시로 오나? 어? 아, barrack 걸린 것 같은데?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나 저그인 줄 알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왜 저그가 아니냐?
좋았어.
준비 완료. 바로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자, 가자, 가자.
가지마 씨. 됐어 됐어 됐어
좋았어.
SCV 준비 완료.
됐어 됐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안 들키는 건 성공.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자, 연기력 좀 첨가해주고요.
작업 끝.
마치 전략을 시도했다가 실패한 것 같이.
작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아, 마린 빨리 뽑아야 돼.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와,
상대
예.
작전 준비 완료.
멀티 먹었겠지?
뭐랄까요?
상대 멀티 숫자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리 좀 짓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업그레이드 완료.
예. 예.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니, 다 말았어.
예.
아이고 아이고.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마인을 너무 안 밟으시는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laughs>